사람들에게 이유 없이 비방을 당하는 건 참 괴롭습니다. 그런데 나랑 가까이 지내던 사람에게 비방을 받으면 더 괴롭습니다. 완전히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 격입니다. 상대방이 선하게, 선하게 대했는데 상대방은 나를 좋지 않게 대하니까 마음이 아프고 그럴 땐 어디 가서 하소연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럴 때 믿는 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다윗은 그럴 때 어떻게 했을까? 다윗에겐 잘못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골리앗을 처치했고, 그리고 블레셋으로부터 나라를 구했고, 또 비파와 수금을 치면서 노래를 불러 사울왕을 즐겁게 한 것 외에 다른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신뢰하고 믿어준 것뿐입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다윗의 진심 어린 애정과 신의를 배신하고 적대감을 품어 철저하게 인륜을 짓밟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랑으로 원수들을 대했다라는 거예요. 시편 백구 편 오 절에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다윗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았고 여전히 선한 마음으로 대했습니다. 악을 선으로 갚는 것과 원수조차 사랑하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이고 또 복음의 정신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이웃을 위하여 죄를 당치 않도록 그를 반드시 책선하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다윗은 이런 마음으로 대적들을 대했다라는 것. 두 번째, 찬양을 부르며 원수들을 대했다라는 것. 일 절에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늘 하나님을 찬양한 겁니다. 삼십 절에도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사랑으로 대했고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영어의 마음을 가지고 자기를 대적하는 대적들까지도 그렇게 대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원수들을 대했습니다. 사 절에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자기를 괴롭히고 죽이려는 원수들에게 자기, 자기가 직접 나서서 복수하거나 공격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문제를 맡긴 겁니다. 이런 자세를 우리가 배우는 겁니다. 화난다고 그 자리에서 표출하고 분하다고 가서 막 대, 막 대하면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인간적인 힘으로 해결하려고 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든 문제들과 억울한 속사정까지도 하나님께 기도로 다 맡겨야 됩니다. 원수 갚는 것도 기도로 하나님께 그냥 다 맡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무조건 어떤 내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다 기도하며 맡겨버렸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최선의 방법인 겁니다. 항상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어떤 것에 있어서도 그냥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와 찬양은 성도의 삶의 시작이고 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윗은 시편 백팔 편에서 하나님을 영원히 마음을 다해 찬양하기로 마음을 정했다라고 고백을 했고, 시편 백구 편에서는 나는 기도할 뿐이다 라며 고백을 하죠. 저들은 나를 대적하나 나는 기도할 뿐이라. 억울하지만 그렇다고 그들처럼 똑같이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모든 걸 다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사랑이고 무조건 찬양이고 무조건 기도인 겁니다. 그 사람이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니까 사랑하는 거고, 내 인생의 기쁜 일들로만 넘치기 때문에 찬양하는 게 아니라 평생 찬양하며 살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고, 나는 사랑해도 도리어 그들은 이유 없이 대적하니 그저 기도만 할 뿐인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보다 더 은혜로운 방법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기분 나쁘다고 입을 열어 남을 저주하거나 가서 손을 보거나 응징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고 용서하고 사랑해 줌으로 축복을 전해주는 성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악으로 선을 갚는다고 해서 분노하고 저주하면 결국 세상에 지는 거고 마귀에게 지는 것이기 때문에 악을 선으로 갚는 깊은 신앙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형제가 잘못하면 몇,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하자 예수님이 생각지도 않게 이런 답을 하셨거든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복수의 마음은 다 삼가고 무한정으로 용서하라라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일만 달란트라는 엄청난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는 갚을 수 없는 부채를 탕감받은 은총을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도 용서와 사랑만 줄 뿐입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이 나오겠죠.
우리도 인간인데 하나님 때문에 비록 용서는 한다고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여전히 끓어오르는 분노의 마음은 어떻게 다스립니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답은 다윗이 한 것처럼 오직 기도만 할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자신의 분노를 토해버리는 겁니다. 사람들 앞에서 이런 분노를 토해, 토해내봤자 그들에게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자기 마음만 상하고 자기 몸만 축나니까 분노의 통로를 그저 하나님께만 돌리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는 하고 싶은 말, 느끼는 감정 같은 거는 다 표출해도 괜찮거든요. 하나님은 다 이해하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는 모든 것들을 다 그냥 넉넉히 받아주실 수 있는 크신 하나님이시거든요. 다윗은 자기의 기도 속에서 악한 자들을 하나님께 심판하시도록 기도를 했습니다. 이런 기도가 괜찮은 이유는 하나님은 바다 같은 분이시기 때문에 어떤 더러운 것도 다 받으셔서 깊은 바닷속으로 다 침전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 저주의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원수조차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심어주셔서 기도가 다 끝나고 나면 언제 그래, 그랬냐는 듯이 분노의 마음으로부터 이렇게 자유케 해주십니다. 그래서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의 분노의 마음을 실어 기도한 내용, 사람들 앞에서는 일제 침묵을 유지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자신의 속마음을 진실하게 다 드러낸 겁니다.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는 것 같아서 조금은 놀랍기도 하지만 진실한 인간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알아서 원수들을 판단하시고 결정하시며 처리해 주시길 바라며 정직하게 기도했습니다. 나중에 시간 되시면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읽어보시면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고 속이 상했는지를 느끼게 하는 기도 내용이 쭉 나옵니다. 마음에 생긴 분노를 마음속에 삭여두면 안 됩니다. 분노는 풀어야 사라지거든. 그런데 사람에게 풀면 큰일 나니까 하나님 앞에서만 기도로 표출하는 것. 그런데 신기한 게 뭐냐면 그러고 나면 마음이 굉장히 편해지는 것. 그래서 그들을 다시 만나도 웃는 얼굴로 축복하는 사람으로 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구 편의 저주의 기도는 우리가 저주 자체만 볼 것이 아니라 그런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관계가 형성되는 것을 보고 배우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취하는 저주의 방식이 아니고 원수 갚는 방식도 아니고 비열하고 폭력적인 방식이 아닌 영적인 차원에서 삶의 문제나 고독과 분노를 해결하는 걸 우린 다윗으로부터 배우는 겁니다. 그게 바로 다윗의 영적인 성숙함이고 다윗이 갖고 있는 위대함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왕을 자기 손으로 충분히 처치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주어졌었지만 자기 손으로는 결단코 복수하지 않는 신앙으로 나간 거고 모든 걸 다 하나님께 맡기며 그냥 자기 자신은 전진만 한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주신 말씀과 영적인 교훈을 마음속에 기억하며 혹시 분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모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찬송을 부르며 아무리 누군가가 나를 대적해도 나는 기도만 할 뿐이라고 고백하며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나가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이해인의 원수 갚는 기도란 시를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저주하고 싶은 원수로 인하여 미움의 포로가 되어 살아가니 마음에 가득한 한이 폭발하네. 또 다른 상처는 신음으로 요동치고 보복의 악순환은 안식과 평화 빼앗네. 원수 갚는 일은 주께 속하였나니 나 주께 나아가 원통함을 다 아뢰리라. 내 마음이 미움의 감옥에서 놓여나리니 자유의 날개 달고 보좌 앞으로 오르리라. 나 이제 저주의 한과 주술에서 놓임받으니 그대와 세상을 향해 축복의 통로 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꽁한 마음으로 어렵게 인생을 살지 않게 하시고 모든 걸 다 용서함으로 어깨에 날개를 달고 창공을 훨훨 나는 새처럼 그렇게 자유한 인생 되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그런 불편한 마음, 억울한 심정, 그리고 저주하고 싶은 이 분노의 마음들도 저 기도로 다 풀어서 항상 자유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을 놓치지 않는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경의 가르침과 복음의 정신인 원수도 사랑하고 오히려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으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그런 삶을 통해 하나님께 계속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